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손님은 항상 저에게 수속을 받으시던 단골 손님이 있으셨습니다. 매주 수요일마다 업무차 제주도로 가시는 손님이셨는데 항상 왼쪽 두 번째 줄 복도 자리를 선호하셨었습니다. 제가 그분의 얼굴을 기억해 두었다가 다음에 수속 받으러 오셨을 때 오늘은 그쪽 자리에 다른 손님께서 수속을 하셨습니다. 반대쪽 자리 복도 쪽은 괜찮으실까요? 하고 먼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손님께서는 매우 기뻐하셨고 그 뒤로는 항상 저에게 수속을 받으러 오시는 저만의 단골 손님이 되셨었습니다. 저는 업무 도중에 스트레스를 받을 때에는 환경을 바꿔주면 금세 스트레스가 풀리곤 합니다. 잠시 화장실을 다녀오거나 건물 밖에서 하늘을 올려다보는 것처럼 잠깐만 환경을 바꿔주어도 금세 스트레스가 풀리는 편입니다. 또 퇴근 후에는 항상 1시간 반씩 산책을 하곤 합니다. 산책을 하고 나면 복잡한 생각을 잊을 수 있어서 스트레스가 잘 풀리는 편이어서 산책으로 주로 스트레스를 풀곤 합니다. 저의 장점은 성실하다는 것입니다. 대학 시절 은행에서 안내 아르바이트로 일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저의 출근 시간마다 1시간씩 매일 일찍 출근하여 객장을 정리하고 업무를 준비했습니다. 또한 제가 맡지 않는 업무도 성실히 배워서 업무를 수행했었습니다. 그때 지점장님께서 저에게 너는 사막에 내놓아도 잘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칭찬을 해주신 적이 있습니다. 저의 단점은 성격이 약간 조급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 점을 고치기 위하여 일을 할 때에는 항상 해야 할 일들을 리스트로 만들었고 조급함을 줄이기 위해 항상 마음속으로 숫자를 세며 노력하였습니다. 스케줄 근무로 인하여 주말이나 공휴일에 일해야 하는 업무 특성상 지인들의 특별한 날을 챙길 수 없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인들의 특별한 날을 챙겨주지 못하는 만큼 평소에 더 관심을 가지고 챙겨주려고 노력을 했었고 지인들도 저의 상황을 이해해 주었습니다.